60세 이상이라면 거울 속 기미 한 점이 마음을 무겁게 만들죠. 많은 분들이 자외선 때문이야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몸속 대사 불균형이 더 큰 이유입니다. 의학적으로 기미는 멜라닌 세포의 과잉 활동 때문이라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서는 간의 해독 효소 저하와 혈액순환 문제가 함께 작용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피부 표면의 문제가 아니라 몸 안에 피부 대사 순환 타산차만이 흐트러진 것이죠. 특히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는 시기에는 멜라닌이 분해되지 못하고 피부층에 달라붙은 채 남습니다. 그 결과 얼굴은 칙칙해지고 잡티는 누적됩니다. 이때 흔히 하는 실수는 고가 화장품으로 덮는다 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표면만 덮으면 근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놀랍게도 해답은 냉장고 속 두 재료, 식초와 우유 거품 속에 있었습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이 피부 표면의 각질과 피지를 분해하며 우유의 젖산과 단백질은 세포 재생과 보습을 촉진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마치 미세한 화학적 세정제처럼 기미의 뿌리인 멜라닌 산화층을 부드럽게 녹여냅니다. 그런데 학계에서는 아직 논쟁이 있습니다. 천연산물로 멜라닌을 줄이는 것이 가능한가? 라는 질문이죠. 일부 연구자들은 피부과 시술 외에는 효과가 없다고 말하지만 다른 학자들은 저강도 산성 케어가 세포 전환율, turnover를 높인다고 주장합니다. 당신은 어떤 쪽에 더 마음이 갑니까? 매일 바르는 고가 크림보다 단돈 1,000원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면 한 번쯤 시도해볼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식초 플러스 우유 거품이 피부 재생을 돕는지, 그리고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주의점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은 어느 도시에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이 이야기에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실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을 놓치시면 10년 후 피부의 탄력은 1, 3로 줄어듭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식초는 오래된 조미료지만 피부과에서는 천연각질 분해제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식초 속 주성분인 아세트산, acetic acid 은 pH를 낮춰 피부 표면의 죽은 세포를 녹이고 새로운 세포가 올라오게 돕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2% 아세트산 용액을 피부에 바르면 멜라닌 생성 효소인 타이로시나아제, 티로시나세의 활성이 약 25% 억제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고가 미백 세럼에 들어있는 성분과 유사한 효과입니다. 의외의 사실 하나. 전통적으로 일본 게이샤들은 쌀식초 세안으로 피부를 맑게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아미노산과 산성의 균형작용 덕분이었죠. 피부의 각질층을 얇게 하면서도 보호막은 유지하는 이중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논쟁은 여전히 있습니다. 피부 전문가들 중 일부는 아세트산은 자극이 강하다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다른 전문가들은 농도와 시간만 조절하면 오히려 장벽 회복을 돕는다고 반박합니다. 즉, 정확한 사용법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1,000원짜리 식초 한 병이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단, 제대로 쓴다면. 당신의 피부는 지금도 묻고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필요한 건 화장품이야? 아니면 순한 회복인가? 답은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 식초와 완벽히 어울리는 또 하나의 재료, 우유 거품의 놀라운 과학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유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피부학에서는 천연 보습, 단백질 덩어리 모로 불립니다. 그 중에서도 우유 거품은 공기와 단백질이 만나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는 이상적인 형태를 만듭니다. 젖산, lactic acid는 피부 각질을 정리하고 카세인, 찰세인, 단백질은 피부 표면의 미세한 틈을 메꿔줍니다. 게다가 우유 속 비타민 A와 B2는 멜라닌의 산화를 늦추는 역할을 하죠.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서울대 연구팀이 우유 세안법을 2주간 실험했더니 참여자의 피부 밝기가 평균 13% 상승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기미 부위의 멜라닌 농도가 육안으로도 옅어졌습니다. 여기에 식초를 더하면 어떨까요? 식초의 산성과 우유의 단백질이 결합해 자연 유화 현상이 생기며 피부 표면에 마이크로필름을 형성합니다. 이 필름은 피부 속 노폐물을 흡착하고 모공을 수축시켜줍니다. 하지만 학자들 사이에서는 논쟁이 있습니다. 우유 단백질이 산성에 변성되면 효과가 사라진다는 주장과 오히려 그 변성이 피부의 흡착력을 높인다는 주장이 공존하죠.
어느 쪽이 맞을까요? 아마도 농도와 시간이 답을 좌우할 겁니다. 이제 당신의 머릿속에 질문이 생기죠. 그럼 정확한 비율은 얼마인가요? 바로 다음 섹션에서 알려드릴 황금 비율 레시피가 그 해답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환자 70세 김순자님 가명의 경험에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평생 햇빛을 많이 받으며 농사를 지어왔습니다. 얼굴에는 오래된 기미가 짙게 자리 잡았고 이건 평생 지워지지 않겠지 라며 체념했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대기실에서 식초랑 우유를 섞어서 발랐더니 깨끗해졌대요 라는 한 지인의 말을 듣게 됩니다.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집에 돌아와 냉장고를 열었을 때 눈앞에 식초와 우유가 한 번만 해보자는 용기를 불러왔습니다. 그녀는 식초 반 스푼, 우유 거품 한 스푼을 섞어 얼굴에 도포했습니다. 처음엔 살짝 따갑고 이내 서늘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거울 속 얼굴은 달랐습니다. 피부가 미세하게 환해지고 결이 부드러워졌던 것이죠. 5일째 되던 날 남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얼굴빛이 왜 이렇게 환해졌어? 그녀는 웃었습니다. 비싼 화장품 하나 안 썼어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같은 속도로 나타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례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피부의 회복은 반드시 비싸야만 할까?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식초의 산성 성분이 죽은 각질을 탈락시키고 우유의 젖산이 세포대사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피부는 자극을 받으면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죠. 이 작은 자극이 반복되면 기미의 경계선이 점점 옅어집니다. 한 논문에서는 이를 micro turnover effect라고 부릅니다. 미세 자극이 표피세포의 교체 속도를 높여 색소 침착이 서서히 분산되는 원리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5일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시나요? 혹은 단지 식초 한 스푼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답은 직접 경험해보면 압니다. 그리고 다음 섹션에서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효과는 단지 무엇을 쓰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식초와 우유 거품을 사용하는 핵심은 비율, 순서, 타이밍 세 가지입니다.
1. 비율, 식초 1, 우유 거품 3, 즉 약한 산성으로 맞춰야 합니다. 너무 진하면 자극이 강해지고 너무 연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 순서 1. 얼굴을 미온수로 세안. 2. 혼합액을 솜에 묻혀 기미 부위에 부드럽게 도포. 3. 3, 5분 후 미온수로 가볍게 헹굽니다. 3시간대 저녁 세안 후 잠들기 30분 전이 가장 좋습니다. 피부 재생 효소가 밤에 가장 활발히 작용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의외의 팁이 있습니다. 우유 대신 요거트 거품을 사용하면 단백질 구조가 더 조밀해져 흡착력과 보습력이 향상됩니다. 과학적으로 설명하자면 산식초과 단백질, 우유 이 결합하면 미세한 케라틴 필름이 형성되며 피부 표면에 미세한 틈을 채워줍니다. 이 필름이 멜라닌층을 살짝 분리시켜 기미가 옅어진 것처럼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먼저 만들어내죠. 학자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논쟁이 있습니다. 이 효과가 진짜 미백인가 아니면 일시적 착시인가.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변화가 당신의 자신감과 표정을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이 루틴은 하루 1회, 5일만 지속하세요. 단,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첫 번째 섹션이 피부를 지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식초는 분명 효과가 있지만 농도와 시간을 잘못 조절하면 피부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피부의 장벽은 pH 4, 5, 1, 5, 0 사이에서 유지됩니다. 하지만 식초의 pH는 약 2.5, 그대로 바르면 장벽 손상과 미세 염증이 생길 수 있죠. 한 연구에 따르면 10분 이상 산성 용액이 닿으면 각질 세포의 지질막이 파괴되어 수분이 빠르게 증발합니다. 그 결과 일시적으로 하얗게 들뜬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피부 건조와 미세 균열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의외의 사실은 약산성 자극은 오히려 피부 회복 신호를 촉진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피부가 위험하다고 판단하면 스스로 회복 단백질, 필라그린, 세라마이드를 더 만들어내거든요. 이 미묘한 균형이 바로 홈케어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1. 농도는 반드시 1.3 이하, 식초보다 우유 거품이 3배 이상 많아야 합니다.
2. 도포 시간 4분 이내, 그 이상은 산성 자극이 누적됩니다. 3. 즉시 보습 세안 후 바로 수분 크림이나 알로에겔로 진정시켜야 합니다. 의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논쟁이 있습니다. 약한 산성 자극이 정말 이로운가? 어떤 이는 위험하다고 말하지만 다른 이는 적당한 자극은 젊은 피부를 되살린다고 주장합니다. 당신의 피부는 단 한 번의 실험으로도 답을 줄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그러나 꾸준히. 이것이 진짜 1,000원 홈케어의 의학적 균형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민감 피부가 반드시 피해야 할 포인트와 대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초와 우유 거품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피부가 민감하거나 알레르기 체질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피부의 면역 반응이 예측 불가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피부는 얇아지고 혈관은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재료도 나이가 들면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죠. 우유 속 단백질, 카세인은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합니다. 가려움, 붉은 반점, 열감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한 실험에서 민감성 피부군에게 우유팩을 적용했을 때 12%가 가벼운 자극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식초 단독보다 혼합형 식초 플유유의 자극이 훨씬 적었다는 사실입니다. 우유가 식초의 산성을 중화시켜 완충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자들 간에는 의견이 갈립니다. 천연 성분이라도 반복되면 알레르기 민감도를 높인다는 주장과 오히려 천연 단백질이 피부 방어막을 강화한다는 견해가 공존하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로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단 하나입니다. 테스트 먼저, 얼굴은 나중에. 손목 안쪽이나 귀 뒤에 먼저 발라보세요. 30분 안에 아무 반응이 없다면 그때 얼굴에 시도하세요. 민감 피부는 피부가 예민하다는 말보다 피부가 조심스러운 친구라는 표현이 더 맞습니다. 당신의 피부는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자극 주세요. 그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식초 팔수 우유 거품이 아무리 좋아도 당신의 일상 속 습관이 기미를 계속 만들고 있다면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첫 번째, 뜨거운 물 세안. 많은 분이 따뜻해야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지만 뜨거운 물은 피부 지질막을 녹여버립니다.
결과적으로 피부가 건조해지고 멜라닌 활동이 더 활발해집니다. 두 번째, 잦은 스크럽. 닦아내야 깨끗하다는 생각은 오히려 독입니다. 각질층은 단순한 먼지가 아니라 피부의 방패막입니다. 이를 계속 벗겨내면 자외선이 바로 진피층까지 침투해 기미를 더욱 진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불규칙한 수면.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 피부는 멜라토닌 콜라겐 회복 타임을 가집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피부는 회복할 기회를 잃죠. 한 연구에서는 5일간 수면 시간을 3시간 줄였을 때 멜라닌 생성 효소가 20% 증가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즉, 잠을 줄이는 건 기미를 키우는 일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이 밤 늦게 홈케어 해도 되죠? 라고 물으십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피부는 잠잘 때 회복합니다. 팩은 잠자기 전까지만. 학계에서도 이에 대해 논쟁이 있습니다. 수면 부족이 직접적으로 멜라닌을 증가시키는가? 어떤 논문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간접 영향이라 하고 다른 논문은 세포산화 스트레스의 직접 작용이라 주장합니다. 하지만 결론은 같습니다. 당신의 수면 습관이 미백 크림보다 강력한 약입니다. 오늘 밤 충분히 주무세요. 그게 식초보다 더 강력한 미백제입니다. 기미를 옅게 만드는 데 성공했다면 이제는 그 피부를 지키는 단계가 남았습니다. 피부는 마치 새싹처럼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피부과 의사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루틴이 있습니다. 수분, 자외선, 차단, 수면. 이 세 가지가 회복의 삼각축입니다. 1. 수분. 세안 직후 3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수분이 증발하기 전에 막을 형성해야 피부 장벽이 재생됩니다. 2. 자외선 차단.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합니다. SPF 30 이상, PA++ 이상 제품을 가볍게 발라주세요. 기미는 자외선에 한 번만 노출돼도 재활성화됩니다. 3. 수면. 하루 6시간 이상 숙면을 유지하면 피부 재생 단백질인 콜라겐 합성 효소가 최대 40% 증가합니다. 이건 어떤 비타민보다 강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피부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올라가고 멜라닌 생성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감사한 마음이나 미소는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어 피부의 산소 공급을 개선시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논쟁이 있죠. 감정이 생리적으로 피부에 영향을 주는가? 하지만 뇌 피부 연결, brain skin axis 이론은 점점 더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이 선택해야 할 루틴은 명확합니다. 1. 부드럽게 세안하고 2. 1,000원짜리 홈팩으로 자극 없이 회복시키며 3. 충분히 자고 4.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 이 네 가지가 기미를 옅게 하고 피부뿐 아니라 삶의 톤까지 환하게 바꾸는 루틴입니다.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건 단순히 팩의 힘이 아닙니다. 진짜 변화는 습관을 바꾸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영상 속 김순자님뿐 아니라 이 방법을 실천한 수많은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꾸준함이었습니다. 단 5일이라도 매일 똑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한 의학 논문에서 밝혔듯이 피부 세포의 재생 주기는 평균 28일입니다. 그중 첫 5일은 세포의 방향이 바뀌는 시기라고 합니다. 즉, 당신이 첫 5일 동안 보여준 꾸준함은 피부에게 나는 다시 회복하겠다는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식초와 우유 거품이라는 단순한 재료가 왜 그렇게 큰 반향을 일으켰을까요? 그건 비용이 아니라 의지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몸을 다시 돌보겠다. 이 결심이 피부를 그리고 마음을 바꿉니다. 의외의 사실 하나. 심리학자들은 자기관리 행동이 자존감 호르몬, 세로토닌을 높인다고 말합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가 줄고 피부 혈류가 개선되어 기미 회복 속도가 실제로 빨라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학자들 간의 논쟁은 여전합니다. 마음의 변화가 실제 세포 변화로 이어질 수 있는가? 하지만 많은 피부과 의사들은 환자의 회복 사례에서 그 답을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변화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매일 저녁 식초와 우유 거품을 준비하며 오늘도 내 피부를 위한다는 그 다짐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습관이 당신의 피부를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것입니다.
어느 날 아침 거울 속 당신의 얼굴을 바라보세요. 빛이 조금 더 맑아졌다는 걸 느낄 겁니다. 그건 단지 피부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의 색이 환해진 것입니다. 피부는 단순한 장기장치가 아닙니다. 우리 감정의 첫 번째 창문입니다. 슬플 때는 창백해지고 기쁠 때는 따뜻하게 빛나죠. 이건 단순한 시각적 변화가 아닙니다. 피부 속 모세혈관이 감정 신호를 따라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한 피부정신의학 연구에서 긍정적 감정을 가진 사람의 피부 혈류량이 18% 더 높았다고 합니다. 즉, 마음이 밝으면 피부도 숨을 쉽니다. 이쯤에서 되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오늘 자신의 피부에게 어떤 말을 해주셨나요? 괜찮다, 고맙다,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세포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서 이 장면을 봅니다. 피부가 좋아지는 순간 표정이 달라집니다. 표정이 달라지면 하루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면 삶의 리듬이 바뀝니다. 결국 기미를 옅게 하는 방법은 식초나 우유거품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건 자신을 다시 사랑하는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첫 걸음을 내디드셨습니다. 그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모든 비밀은 공개되었습니다. 기미를 옅게 만드는 방법, 피부를 회복시키는 루틴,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을 회복하는 길까지 다시 정리해볼까요? 식초 한 스푼, 발수, 우유거품 3스푼 아트분 이내 도포. 5일 연속 루틴 세안 후 즉시 보습, 충분한 수면, 이 세 가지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피부는 당신의 선택을 기억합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 문을 열어 식초와 우유를 꺼내세요. 단 5일만 실천해보세요. 거울 속에서 스스로에게 미소 짓게 될 겁니다. 이제 제가 드릴 마지막 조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버튼이 아닙니다. 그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하는 작은 희망의 손길입니다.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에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변화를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함께 제대로 해냅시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피부가 맑아지는 튼튼 라디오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